9장 18절에서 29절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성도님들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을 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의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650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사랑분만 아멘 하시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노아의 인생 후반부 술에 취해 실수한 사건 이후에 주어진 그러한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노아가 어떻게 해요? 어떻게 보면 화가 나서 아들들을 저주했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은 그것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예언이라 이렇게 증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목사하고 친하게 지내야 될까요? 지내지 않아야 될까요? 친하게 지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보세요. 앞에서 이 설교자가 설교하는 말씀을 전하는데 이 교역자하고 목사하고 사이가 좋지 않다면 그 말씀이 잘 들어올까요? 안 들어올까요? 잘 안 들어옵니다. 왜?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뭐예요? 관계하는 그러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교역자하고 이 목사하고 사이를 좋게 할 때 여러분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또 새겨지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역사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그렇지 않는다면 목사가 이야기하는 설교하는 그 모든 것이 나를 어떻게 해요? 치는 것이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분란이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목사의 설교가 뭐요? 그냥 나를 어떻게 해요? 나를 향해서 이야기하는 것인가? 이렇게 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를 향해서 말씀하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나 혼자만의 말씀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앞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향해서 던져지는 말씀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어떠한 한 사람을 향해서 만약 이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설교를 한다면 그것은 목회자의 양심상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어떻게 해요? 그 어떤 성도가 불편할까 봐 하지 못한다. 어떤 성도가 앞에 있는 목회자는 다 아니까요. 우리 교회는 더 그렇습니다. 개척교회니까. 우리 개척교회니까 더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한 사람을 두고 이야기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목회자는 이 앞에 서서 설교할 자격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이 이 말씀 속에서 이야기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을 어떻게 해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그냥 언뜻 보면 노아가 자기의 수치를 보고 나아가서 그렇게 떠벌리고 있는 이 함을 향하여 저주한 그런 내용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예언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언. 그러니까 하나님은 노아의 실수 이후에도 여러분 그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를 통해 역사의 방향을 선포하셨다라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우리는 넘어져도 우리는 회개하고 일어나기만 하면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요 세 아들들에게 미래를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첫째 함의 아들 가나안에 대해서 어떻게 여러분 보세요. 만약에 이것이 그 함의 잘못을 가리켜서 그냥 화가 나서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누가 저주를 받아야 됩니까? 누가? 함이 저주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25절 말씀 읽을까요? 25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아멘. 여러분 뭐예요? 누가 저주를 받아요? 가나안이 저주를 받아요. 이 말씀은 단순한 저주의 이야기가 아니라 예언입니다. 너희가 지금 이 길을 계속 간다면 결국 이렇게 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주하시는 분입니까? 우리를 축복하시는 분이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요 잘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가리켜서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아버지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데 구약에서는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잘 부르지 못했습니다. 잘 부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근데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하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제대로 나타내는 분이 누군지 아세요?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하나님에 대한 어떠한 존칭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잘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어렴풋이 그림자처럼 알았던 그 하나님을 누구를 보고 선명하게 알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선명하게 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을 우리 주님은 뭐라고 부르셨어요? 아버지라고 부르셨어요. 그러면 아버지라고 부르셨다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오해했던 것이 뭔가 하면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저주하는 분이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북이스라엘이 언제 망합니까? BC 722년에 망하고 남유다가 BC 586년에 망합니다. 근데 이들이 생각했습니다. 왜 우리가 망하게 되었는가? 지금 우리가 미가서를 살펴보고 있지만 우리가 주일날, 그런데 왜 우리 이 유다의 백성들이 왜 망했는가? 여러분, 왜 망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망했습니다. 그들의 신앙의 상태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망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망했느냐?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돌이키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너희들, 내가 이것을 예언하는 이유는 이사야로 통해서, 미가로 통해서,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서 너희들 망할 수뿐이 없다. 너희들 이렇게 살면 망한다. 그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돌아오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결국 이렇게 살면 망할 수뿐이 없다. 알면 어떻게 하라? 돌아오라. 지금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지금도 지금 가나안에 대해서 예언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그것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노아가요, 함의 이 손자인 가나안을 받겠습니까? 못 받겠습니까? 그가 홍수 위에 350년을 살다가 죽었더라. 마지막 말씀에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함의 막내 아들인 이 가나안을 알았겠어요? 몰랐겠어요? 이 노아가 다 봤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 안에서 무엇을 봤어요? 여러분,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함이 왜 그렇게 아버지를 모욕하고 그렇게 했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노아의 모습 속에서 누구를 받는 거예요? 아버지의 모습 속에서 자기를 보았다는 겁니다. 잘못하고 있는, 나도 그러한 습성이 있는 자신을 봤다라는 것입니다. 음란한 그런 것들을 봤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음란을 누가 동일하게 닮아져 있어요? 가나안이 닮아져 있어요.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요, 가나안은 여러분 영적인 그러한 성적인 호기심이 강했고 자라면서 절제하지 못하고 탐닉하는 그러한 성향인 것을 누가 받는 거예요? 노아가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만약에 가나안아, 네가 만약에 그렇게 살면 너는 결국 그렇게 될 수뿐이 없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예언의 역사가 언제 이루어집니까? 여러분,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이 창세기를 읽고 있는 첫 번째 독자가 누구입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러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향하고 있는, 그들이 어떻게 광야를 지나면서 향하고 있는 땅이 어떤 땅입니까? 가나안 땅입니다. 지금 가나안 땅으로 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안이 지금 그때 당시에 가나안은 어떠한 족속이 되어 있었어요? 여러분, 어느 세계사에서 유래할 수 없는 그러한 성적으로 타락한 도시가 가나안 땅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 모든 가나안 땅의 것들을 다 없애버려라, 전멸해버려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만큼 그 땅이 성적으로 뭐요? 완전히 어떻게 해요? 부패한 그런 땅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가나안은요, 강했습니다. 여러분, 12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12 정탐꾼을 보내서 가나안 땅을 정탐한 결과 어떻게 합니까? 포도송이가 막 이만한 거예요. 그들을 봤을 때 우리는 메뚜기와 같은 존재이다라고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얼마나 강했습니까? 여러분, 강했는데 그들은 강하지 않았습니다. 응? 여러분, 그냥 어떻게 해요? 그냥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봤을 때는 그들은 강했지만 영적으로 봤을 때는 완전히 타락한 그런 나라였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가나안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성적인 타락이 그렇게 있습니까? 노아의 예언은 지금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이 시대의 음란함을 경계하지 않으면 그 사회는 스스로 종이 될 것이다. 제2의 탐닉은 결국 노예로 만든다라는 것이죠. 정욕의 노예, 중독의 노예, 욕망의 노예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여러분 기도하실 때 주님, 내 안에 있는 이 가나안의 성향을 깨뜨려 주옵소서. 보는 눈을 지켜주시고 생각을 지켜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둘째는요, 셈에 대한 예언입니다. 자, 26절 읽어볼까요? 26절입니다. 시작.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아멘. 여러분, 이 구절은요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노아는요 셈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셈이 복을 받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이 셈의 하나님이 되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최고의 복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불려지는 이 자체가 축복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에요? 우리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나의 하나님이라 불리워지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셈의 후손을 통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이삭을 세우시고 그 혈통을 통해 누가 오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그 복이 지금 우리에게까지 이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믿음을 가진 자는요 가난해도 존귀하고 작은 일을 해도 영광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요 여러분, 결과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는 것이 뭐가 복이다? 여러분, 셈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복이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과가 중요한 것입니다. 아니, 과정이 중요한 것입니다. 뭐예요? 과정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 셋째는 야벳에 대한 예언입니다. 27절 읽을게요. 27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라는 말은 그의 지경을 넓혀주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야벳의 후손들이 어디로 퍼져나가요? 가장 많이 퍼져나갔습니다. 어디로? 유럽으로, 아시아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흩어진 사람들의 지식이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 문명을 발전시키는 후손들이 바로 이 야벳의 후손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나 그들의 번성에는 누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야벳이 셈의 장막으로 들어올 때 비로소 뭔다? 참된 복을 받을 것이다. 이 셈의 장막은 바로 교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교회. 구약에도 교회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이 모든 노아와 이 셈과 그리고 아브라함과 그 이삭과 야곱 그리고 여러분 그 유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여러분 구약의 교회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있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강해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있어야 되는 존재의 이유는 여러분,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나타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그 나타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근데 교회가요, 착각하면 안 됩니다. 무슨 착각을 합니까? 여기가 조사원이가 되면 안 됩니다. 언제나 어떻게 해요? 사회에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뭐가 영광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 그런데 이스라엘이 잘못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영광을 퍼뜨리지 않는 것입니다. 나의 소유로 삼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기 때문에 이방인들을 개처럼 생각하고 우리 자신들만 뭐다? 뭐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선민이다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 자체가 지금 뭐예요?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야벳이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게 뭐예요? 이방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게 되는 그러한 모든 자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야벳의 후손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때 하나님을 모르고 살던 우리를 주님께서 셈의 장막 안으로 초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의 자리가 바로 교회요, 예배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떠나지 말아야 됩니다. 예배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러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의 시작이다라고 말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결국 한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자가 존귀하다. 노아는 물의 홍수에서는 구원을 받았지만 여러분 정욕의 홍수에서는 실패했습니다. 물의 홍수보다 더 무서운 것이요, 마음의 타락입니다. 사람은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딱 지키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호랑이가요, 여러분 사람이 호랑이에 만나더라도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살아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새벽 하나님께 마음을 드립시다. 내 생각, 내 말, 내 감정을 주님 앞에 올려드려야 됩니다. 주님, 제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마음을 주님께 드리오니 오늘 하루의 하루를 정결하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요, 여러분들을 존귀한 자로 세우실 것이고 함의 후손이 아닌 셈의 후손으로, 가나안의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하루도 여러분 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빛내는 그런 복된 그런 성도로 하루를 살아가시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